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나인의 신동욱입니다. 3.1절입니다. 해마다 3.1절 대통령 연설에 관심이 쏠리는 이유는 한일 관계 때문이죠. 올해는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첫 3.1절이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연설에 귀를 기울인 분들이 많았습니다. 현 정부의 한일 관계 개선 의지도 강하죠. 하지만 연설은 의외로 아주 짧았고 메시지도 간명했습니다. 일본은 과거 군국주의 침략자였지만 이제는 협력 파트너로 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제징용 배상 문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홍현주 기자가 먼저 윤 대통령의 3.1절 기념사에 담긴 메시지부터 분석하겠습니다.
코로나 이후 4년 만에 대규모로 열린 3.1절 기념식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과거를 되돌아보되 이제는 미래를 생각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변화하는 세계사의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미래를 준비하지 못한다면 과거의 불행이 반복될 것인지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날이었습니다.
1919년 3.1운동 이후 104년이 지난 지금 일본은 군국주의 침략자에서 협력 파트너로 역할이 바뀌었다며 한미일 3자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한 겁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기여를 안보와 경제 그리고 글로벌 아젠다에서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5년 전 문재인 전 대통령은 취임 후 첫 3.1절 기념사에서 위안부 문제 사과를 촉구한 뒤 일본보단 북한, 중국과의 관계에 집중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무려 1542회의 국내에서 무려 3,600건의.
오늘 기념사에선 강제징용을 비롯한 한일 간 현안에 대한 언급은 없었는데 이달 중 해결을 목표로 양국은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번에도 핵심 국정 철학인 자유를 8차례 언급했습니다. 이번 기념사는 5분 30초 분량으로 20분 안팎이던 역대 기념사에 비해 짧았는데 대통령실 관계자는 국민이 기억할 수 있는 메시지를 압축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노력이라며 우리 민족이 겪었던 질곡과 나아갈 방향에 대해 언급했던 이틀 전 연세대 졸업식 축사의 연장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TV조선 홍현주입니다.